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지금 남들이 보고 아는 겉모습과 내가 사는 실제 모습이 전혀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우리 정치가 돌아가는 판세와 정치꾼들이 하고 있는 짓을 보면 저 사람들이 나라를 제대로 굴러가게 만들려고 저러나 제대로 굴러가지 못하게 하느라고 저러나 알 수가 없습니다. 한쪽에서는 지금까지 헝클어뜨리고 망쳐놓은 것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수습해서 되살려 보려고 노력하는 것 같은데, 그 다른 쪽은 족쇄를 채우고 매달리며 아무 일도 할 수 없도록 결사적으로 막으면서 싸움할 거리만 찾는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문제는 일을 못하게 막는 쪽은 다들 목숨을 걸다시피 악착 같은데 일을 하려는 쪽은 순에 터지기만 했지 강력하게 밀치고 나가려는 의지도 힘도 박약해 보여서 답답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급한 불이라도 끄려고 외부에서 사람까지 불러왔지만 그 사람이 뭐 중불난 재주가 있겠습니까? 내부에서 총질하며 일만 저지르고 있는 쥐새끼도 처리를 못하면서 여기저기 사방을 수석거리기만 하니까 분위기만 더 어수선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정치판에서 여야가 밀고 땡기다가 최근에 민주당 전 대표 송영길이 법무부 장관 한동훈을 향해 퍼부은 인신공격과 욕설은 망신스럽기 짝이 없는 우리의 심각한 정치 갈등과 저것도 정치랍시고 하고 있는가 하는 저질 천박성만 공표한 꼴이 됐습니다. 이 부끄러운 정치 싸움을 개탄하는 여론이 들끓고 있는 가운데 한국경제신문은 다음과 같이 야무지게 논평했습니다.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가 드디어 바닥을 드러냈다. 얼굴이 시뻘개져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향해 건방진 놈이 한참 인생 선배들을 능멸하느냐 이놈의 새끼라고 훈계하고 폭언을 퍼부었습니다. 나라를 위해 뭘 했느냐? 내 용서하지 않겠다며 윤석열 대통령도 위협했습니다. 이 저급한 광기의 언행에 대해 류호정 정의당 의원은 인간이 좀 덜 됐다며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자칭 민주투사에서 인간 이하로 추락한 송영길의 정신세계는 대체 어떻게 생겨먹었을까?
목표를 위해서라면 폭력도 마다하지 않고 대중을 지도 대상으로 보는 사나운 레닌주의를 떠올리지 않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스스로를 보기에도 남보기에 부끄럽고 얼굴을 들 수 없을 정도의 난장판이요 아비규환입니다. 마치 쓰레기 더미 속 같아서 그 악취와 들끓는 구더기 천지, 막가는 인생들이 한데 섞여서 썩는 냄새가 천지를 진동하는 것 같습니다. 저질 정치는 사람들에게 당장의 근심 걱정과 생활의 피폐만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기대와 희망까지 좌절시킵니다. 그런데 이걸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스스로 부끄럽게 생각하고 낙담하고 있는 우리를 위로하고 정신 차리게 할 만한 책이 최근 영국에서 발간돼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영국 명문대학인 킹스 칼리지 런던 KCL의 국제관계학 교수 리먼 파첸코 파르도 박사가 지은 책입니다. 새우에서 고래로, 잊혀진 전쟁에서 K-팝까지의 한국이라는 이 책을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한국은 이제 더 이상 고래 싸움에 등터지던 새우가 아닙니다. 이제는 싸움의 승패를 가르는 역할을 하는 제3의 고래가 되었습니다. 라고 압축할 수 있습니다. 이 책은 지난 천여 년 역사 내내 한국은 열강들 사이에서 눈치껏 운신해 올 수밖에 없었다는 역사적인 배경을 설명하면서 주변국 관계와의 아픈 과거를 이해 납득시키기도 했습니다. 특히 한반도 영토와 주민을 차지하려고 역사와 문화를 자기네 것으로 바꾸려 했던 중국과 일본 사이에서 시달려온 처절한 과거를 상세히 소개한 뒤 그렇게 수시로 등이 터졌고 언제 다시 등이 터질지 몰라 노심초사하던 새우가 스스로 고래가 됐고 열강이 됐다고 파르도 교수는 반전적 결론을 내렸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선박, 배터리, 휴대폰 등을 발판으로 지금은 세계 10대 경제대국이 됐고 지난 10년 동안 방탄소년단을 앞세운 K-팝 음악과 영화, 놀라운 문화 소프트 파워로 몸집을 키워 이미 거대한 거래가 됐다고 말했습니다. 파르도 교수는 한국 역사를 중국, 일본에 참 침탈당했던 시대에서 언어, 음식, 관습 등 모든 그 뿌리를 되찾은 한국다움을 살려낸 현재의 대한민국을 구분합니다.
그리고 현재의 경제 문화적 성공의 근간은 600여 년 전에 탁월했던 지도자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림 문자인 한자를 버리고 소리를 내는 입 모양을 형상화해 만든 한글이 한국 문화에 대한 접근성을 뒷받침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파르더 교수는 한국이 경제력, 소프트파워, 군사력 등 다양한 수단을 결합시켜 계속 몸집과 근력을 키워나가야 하며 앞으로 미국, 중국 사이에서 등이 터지는 게 아니라 양쪽이 서로 눈독을 들이면서 함부로 건드리지 못하는 좋은 패를 쥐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한국은 이미 제자리를 잡았고 계속해서 다져나갈 것이라며 밝은 미래가 한국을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얼마나 값지고 희망적입니까? 저절로 힘이 솟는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 정치인들은 자기 앞에 당장의 이익만을 보고 대가리가 터지게 싸우는 모습이 많은 국민들에게 불신, 경멸, 절망감만을 주는 소인배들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영국 대학 교수는 우리 천년의 역사 속에서 슬픈 과거를 알아냈고 한국인들의 가능성과 잠재 능력을 확인했습니다. 한글 창제와 창의력, 국민적 자질이 한국 문화의 원전이었다. 지도자를 잘 만나 국민이 힘을 합치면 늘 새로운 것을 창조했다며 우리의 밝은 미래를 응원해주고 사기를 북돋아 주었습니다. 우리의 경우 특히 최근 들어 정치인이나 지도급 인사들이 국민의 사기를 돋우고 의욕과 일할 분위기를 만들어준 일이 있었습니까? 정치꾼들 때문에 실망하고 분노하는 사람들, 한숨 짓는 사람들이 자꾸 늘고만 있다는 걸 아십니까? 그렇다면 국민이 정치하는 사람들과 풍토를 바꿔야 하는데 오히려 휩쓸려 들어가는 사람들이 늘어가는 것 같으니 한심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